자, 안녕하십니까. 다름이 아니라 지금 어, 내일 모레 사월 구일부터 중학교 삼 학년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과 같은 경우는 온라인 개학을 하게 됩니다. 그 온라인 개학을 맞이해서 지금 각급 학교는 준비, 그거 준비를 하느라 굉장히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이제 컨텐츠 과제 중심 학습이 아니라 그 실시간 쌍방향 수업을 준비하는데 저희 수비 중고등학교는 어떻게 준비하는지 조금 안내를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수비 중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지금 저희 과학실에 있는 물품이나 그 피씨를 활용을 해서 실시간 쌍방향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튜토리얼 느낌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인터넷 실시간으로 웹캠이 굉장히 올라오고 있다라고 하는데 저희는 최대한 학교에 있는 물품을 활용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는 방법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물품을 추가로 조금 구매를 하고 하려고 신청을 해놓긴 했는데 일단 어, 가장 간단한 준비물은요. 준비물 해볼게요. 휴대폰으로 하는 실시간 쌍방향 수업이 있고요. 휴대폰을 활용하는 경우, 그렇다면 휴대폰을 거치할 이러한 삼각대, 삼각대하고 휴대폰을 물릴 수 있는 그러한 젠더가 조금 필요합니다. 이러한 젠더들은 굉장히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러한 조그만한 삼각대를 받쳐가지고 저런 젠더에 물려서 휴대폰을 이렇게 고정시킬 수도 있고요. 일단 휴대폰을 고정시키는 게 제일 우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휴대폰에 들어가서 제 휴대폰 화면 녹화 기능을 조금 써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저희 밴드, 밴드를 보면 수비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기준으로 저희는 한 반밖, 한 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어, 구성을 했고요. 일단 수비중학교 이 학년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수비중학교 이 학년에서 이제 라이브 방송, 실시간 쌍방향 수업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 그러면 글쓰기를 누르면 됩니다. 글쓰기. 그리고 이 부분 중간에 라이브 방송, 투표하고 파일 사이에 있는 라이브 방송이 보이죠? 이 라이브 방송을 클릭하게 되면 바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 시작이 됩니다. 라이브 방송 해볼게요. 휴대전화를 가로로 회전하세요. 가로로 딱 회전을 하게 되면 라이브 방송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방송은 두 시간까지 가능을 하다라고 하네요. 이게 지금 후면 카메라로 찍히고 있는데 후면 카메라로도 찍을 수가 있고요. 이제 필요하면 전면 카메라, 전면 카메라로 이제 삼각대에 이렇게 놓고 전면 카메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죠. 이럴 경우에 메시지도 올라오는 게 이제 보일 수 있고 좋은데, 단 한 가지 단점이 이게 이제 이게 뒤에 칠판이라고 한다 그러면 뒤에 칠판으로 판서하는 게 좌우 반전으로 돼서 보이는 게 한 가지 단점입니다. 어, 그럴 경우에는 다른 방법을 써야 되는데, 어, 지금 휴대폰으로는 이게 한계고요. 근데 그렇게 상하 좌, 아니, 좌우 반전이 안 되게끔 하려면 후면 카메라를 쓰면 되는데, 후면 카메라를 쓰면 되는데, 후면 카레, 카메라를 쓰게 되면 이게 또 문제가, 후면 카메라를 쓰면 후면을 제가 봐, 봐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후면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게 뭐야, 올라가는 게 안 보이죠. 애들의 채팅창을 못 본다라는 게 단점입니다. 자, 그래서 어, 필요에 따라서 전면으로 해서 판서를 하신다든지 뭐 이런 방법을 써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까지가 휴대폰 네이버 밴드 라이브 방송으로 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휴대폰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